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202page 캐드 고수의 비밀 4번 일일이 선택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유사 선택, 신속 선택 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번 영상에서는 복잡한 도면에서 본인이 원하는 것만 골라서 선택하는 방법을 설명할 거예요. 예를 들어 빨간색 객체만 선택을 한다든지 혹은 노란색 객체만 선택한다든지 아니면 복잡한 도면에서 원만 골라서 선택한다든지 기타 등등 본인이 원하는 것만 도면에서 골라서 선택하는 세 가지 기능을 설명할 겁니다. 책에서는 유사 선택, 신속 선택 두 가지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오토캐드에는 사실 객체를 골라 선택하는 기능이 3개 들어가 있어요. 이 중에 가장 간단한 건 selectsimilar, 유사 선택이라는 기능이고요. 그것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는 게 qselect, 신속 선택이란 기능입니다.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는 필터라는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 필터는 책에서는 다루고 있지 않죠. 워낙 기능이 복잡해서 그런 건데 하지만 영상에서는 간략하게나마 소개 정도는 할 거예요. 자, 위에서부터 간단하고 디테일하고 훨씬 더 디테일하고 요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기능인데 간단하다는 뜻은 그만큼 설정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주 디테일하게 설정을 하려면 필터라는 기능을 사용해야 해요. 다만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다 보니 인터페이스도 복잡하고 그 때문에 사용하기도 불편합니다. 아무래도 설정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selectsimilar가 가장 편할 수밖에는 없겠죠. 편한 대신 디테일한 설정이 불가능하다. 불편한 대신 디테일한 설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가장 먼저 selectsimilar, 유사 선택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 이 기능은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간략하게 보여드렸다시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사용할 수 있어요. 아무런 객체도 선택되어 있지 않으면 표시되지 않지만 뭔가 객체가 선택되어 있다. 한 개든 두 개든 상관없습니다. 여러 개의 객체가 선택되어 있더라도 객체가 선택되어 있으면 유사 선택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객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실행을 하면 선택한 객체와 비슷한 걸 한 번에 선택해 줍니다. 이때 영역을 선택하는 단계가 없죠. 영역을 선택하는 단계가 없는 이유는 전체 도면에서 한 번에 선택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제 도면에서 왼쪽으로 쭉 옮겨가면 이런 객체가 작성되어 있을 텐데 화면에 보이진 않았지만 유사 선택을 사용하면 이 객체 또한 같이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영역을 선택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얼마나 똑같은 객체를 선택할 것인지 그 설정이 몇 개 없다는 점, 요 두 가지 한계점이 있지만 가장 사용하기 쉽다는 이점도 있는 기능이에요. 자, 그러면 얼마나 똑같은 걸 선택할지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 그걸 설정하려면 명령어로 실행을 해야 합니다.
유사 선택의 명령어는 selectsimilar예요. 단축 명령어는 구성되어 있지 않으니까 selectsimilar라고 이렇게 타이핑을 해서 실행을 하셔야 되고요. 기능을 실행하면 객체를 선택해 달라고 하는데 이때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 선택한 객체와 비슷한 걸 골라서 선택해 줍니다. 근데 얼마나 비슷한 걸 선택할 거냐? 그걸 설정에서 제어해 줘야만 해요. 자, 다시 한번 명령어로 select similar를 실행한 후에 설정, 옵션 키워드는 SE예요. 요걸 입력해서 들어가 보면 딱 8개의 설정만 집어 넣을 수 있습니다. 색과 도면층, 선종류, 선종류 축척, 선가중치, 플로 스타일, 객체 스타일, 이름. 요 대부분의 항목들이 어디서 많이 본 거죠? 바로 특성 팔레트에 표시되는 일반 항목, 여기에 있는 것만 설정할 수 있는 거예요. 디테일한 설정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원의 반지름 같은 거, 객체를 골라서 선택하는데 반지름이 1.5인 원만 선택하고 싶다. 이런 게 불가능한 거죠. Select Similar는 어디까지나 일반 항목에 있는 걸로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각 객체별로 설정되어 있는 특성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선 종류나 축척이나 선 가중치 뭐 이런 것들은 그렇게 자주 사용되는 특성은 아니고요. 대부분의 경우 색상, 도면층 요 정도만 사용하게 될 거예요. 오토캐드의 초기 설정에서는 도면층 그리고 이름만 체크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선택한 객체와 같은 유형의 객체이면서 도면층이 같은 거, 요것만 골라서 선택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초기 설정에서 원을 요렇게 선택하고 유사 선택을 사용하면 도면층이 모두 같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설정 자체에서 도면층이 같은 것만 골라서 선택해라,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요번에는 설정에서 도면층을 제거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원을 이렇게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 요번에는 앞에서 선택했던 것보다 더 많은 원들이 선택됐죠. 그리고 특성 팔레트를 살펴보면 도면층이 다양함으로 표시되고 있어요. 원을 골라서 선택하긴 했는데 도면층과 관계없이 현재 작업 공간에 있는 모든 원을 한 번에 선택한 겁니다. 이렇게 selectsimilar, 유사 선택이라는 기능은 사용할 수 있는 게 아주 제한적이긴 하지만 빠르고 편하게 같은 유형의 객체를 쏙쏙 골라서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자, 여기에서 색상에 체크를 하면 같은 색상의 객체만 골라서 선택이 될 겁니다. 도면층에 체크되어 있지 않으니까 도면층 관계없이 선택이 됐지만 색상은 체크되어 있으니까 by layer로 설정되어 있는 것만 선택이 된 거예요. 원을 하나 빨간색으로 이렇게 작성을 해 놓고 다시 사용을 해보면 유사 선택을 실행했을 때에 빨간색의 원은 선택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색상에 체크되어 있고 원본으로 선택한 색상이 by layer이기 때문에 원들 중에서 by layer로 설정되어 있는 것만 선택이 된 거죠. 자, 근데 객체를 선택할 때 이 기준을 설정하기 위해서 항상 설정으로 들어와야 된다. 그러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요걸 명령행만으로 어떻게 제어하는지 그 방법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Select similar까지 입력을 하면 마우스 커서 옆에 명령어 자동 완성 때문에 환경 변수인 select similar mode 요거까지 같이 보일 텐데 얼마나 같은 걸 선택할지는 이 변수로 제어되고 있는 겁니다. 초기값은 130이에요. 도움말을 한번 살펴보면 요렇게 각각의 항목이 어떤 거다라는 설명이 쭉 나와 있는 건데 요 값은 bit코드이기 때문에 원하는 설정의 합으로 결정됩니다. 초기 설정은 130이죠. 그러니까 128 더하기 2 이렇게 두 개의 값이 적용되고 있는 거고 그 두 개의 값은 각각 도면층과 이름이에요. 그리고 이 값을 131로 설정을 한다. 그러면 128 더하기 2 더하기 1, 그러니까 색상에도 체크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죠. 131로 설정을 하고 Select Similar의 설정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색상에도 체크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제가 설명하는 이유는 책의 부록에서 설명하고 있는 lisp을 만드는 방법을 참고하면 도면층이 같은 것만 선택하는 명령어, 색상이 같은 것만 선택하는 명령어, 이런 개별적인 명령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일단 설명을 진행하고 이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Select Similar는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 앞에 영상에서도 설명을 했듯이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유사 선택 요걸 클릭하거나 혹은 괄호 안에 써있는 단축키 T를 입력해서 실행을 해도 되죠. 근데 좀 더 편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요 T를 본인이 좀 더 편하다 싶은 키로 설정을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방법은 CUI, Customize User Interface, 관리에서 사용자 인터페이스 버튼, 요걸 클릭하면 인터페이스를 편집하는 메뉴가 나올 텐데 여기에서 바로가기 메뉴, 그리고 아래쪽에 쭉 내려보면 항목들 중에 편집 메뉴, 요걸 확장해 보면 유사 선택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바로가기 메뉴에서 편집 메뉴, 그 다음에 유사 선택, 여기까지 따라 들어오시면 되고요. 요걸 선택하면 오른쪽에 표시되는 특성에서 이름에 and 뒤에 있는 요 알파벳 T, 이걸 편한 걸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알파벳 같은 경우엔 다른 키랑 겹칠 수도 있으니까 개인적으로는 숫자 1, 2, 3, 4 중에 하나를 설정하시는 걸 추천해요. 유사 선택을 많이 쓴다 그러면 요걸 숫자 1로 설정해 놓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저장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부터는 객체를 선택한 뒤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숫자 1을 누르면 유사 선택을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 불편해서 명령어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전체 명령어는 selectsimilar 아주 기니까 상대적으로 입력하기 쉬운 SS라든지 SR이라든지 이런 다른 단축 명령어랑 중복되지 않는 걸로 하나 추가로 만드시면 됩니다. 방법은 관리 쪽으로 넘어간 뒤에 바로 오른쪽 아래에 별칭 편집, 요걸 통해서 편집하시면 돼요. 편집하는 방법은 책의 부록에서도 설명하고 있지만 아래쪽으로 쭉 내린 뒤에 마지막 줄에 본인이 사용하고 싶은 단축 명령어, 저 같은 경우엔 SS로 입력을 했고요. 쉼표, asterisk, 그런 다음 selectsimilar 이렇게 전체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SS를 입력했을 때 select similar가 실행된다. 이렇게 설정을 다 한 거예요. 편집을 마쳤으면 파일을 한번 저장하고요. 오토캐드로 돌아와서 reinitiate PGP 파일을 다시 읽어오는 요 기능을 실행한 뒤에 PGP 파일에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제부터는 SS라는 단축 명령어로 select similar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SS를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서 select similar를 실행해도 되고 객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SS를 입력해서 실행해도 되고, 이 유사 선택이라는 기능을 자주 사용한다면 제가 지금까지 설명을 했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의 단축 키워드를 편집한다던가 혹은 단축 명령어를 하나 만든다던가 둘 중 하나의 작업을 하면 유사 선택이라는 기능을 훨씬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좀 더 나아가면 메모장으로 간단한 리스프를 만들어서 색상만 같은 걸 선택하겠다 혹은 도면층만 같은 걸 선택하겠다, 이런 개별적인 명령어도 만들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만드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 내용은 책의 부록에도 설명하고 있으니까 왜 이렇게 입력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책의 부록까지 살펴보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입력을 하면 ss1이라는 command를 입력했을 때 select similar mode라는 환경 변수를 1로 수정하고 command 문을 사용해서 select similar라는 명령어를 호출한다. 그러니까 색이 같은 것만 선택한다 라는 설정이 되는 거고, SS2의 경우엔 select similar mode라는 변수를 2로, 그러니까 도면층이 같은 것만 선택한다. 이렇게 설정을 하고 select similar를 호출한 게 되는 겁니다.
요걸 복사해서 오토캐드에 붙여 넣은 뒤에 SS1을 입력하면 색상이 같은 것만 선택이 될 거고 SS2를 입력하면 도면층이 같은 것만 선택이 되겠죠. 물론 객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기능을 실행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Lisp을 만들면 명령어를 분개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다만 본인이 원하는 기능을 Lisp으로 구현하려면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겁니다. 관련된 설명은 제 채널에 다 게시되어 있으니까 공부하실 분들은 채널에 게시되어 있는 영상들을 살펴보시면 될 거고요. 여기서 아직 설명하지 않은 게 Select Similar에서 설정에 들어가면 이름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이름은 블록의 이름을 의미합니다. 요게 체크되어 있지 않으면 유사 선택으로 블록을 선택했을 때 이름과 관계없이 모든 블록이 다 선택되는 거죠. 현재 도면에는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 이런 두 개의 블록이 작성되어 있습니다. 이름을 살펴보면 2.5 홀 그리고 2 홀 요렇게 블록이 작성되어 있는데 Select Similar에서 블록의 이름에 체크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모든 블록이 다 선택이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름의 다양함이라고 표시가 될 거예요. 근데 특정 이름의 블록, 내가 소스로 선택한 것과 같은 이름의 블록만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이름이라는 항목에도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름이 같은 블록이 한 번에 전체 도면에서 쭉 선택될 겁니다. 이렇게 유사 선택을 사용하면 본인이 원하는 것만 전체 도면에서 골라서 선택할 수 있고, 이렇게 선택이 끝나면 색상을 한 번에 바꾼다거나 혹은 도면층을 한 번에 바꾼다거나 이런 작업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컨트롤 Z를 눌러서 쭉 초기 상태로 돌아온 뒤에 이제부터는 신속 선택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신속 선택은 두 개의 기능 중에 중간에 있어요. 그러니까 객체의 개별적인 특성도 어느 정도 설정할 수 있고 사용하는 절차도 Select Similar까지는 아니지만 필터라는 기능보다는 사용하기 쉽다는 뜻입니다. 전체 명령어는 qselect고요. 단축 명령어는 구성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명령어 자동 완성 기능이란 게 있기 때문에 Q 또는 QS 또는 QSE까지만 입력을 하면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기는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자주 사용할 것 같다. 그러면 PGP 파일을 편집을 하시면 돼요. QS로 전체 명령어 qselect를 실행하겠다. 이런 식으로 한 줄만 간단하게 추가를 해주면 단축 명령어를 정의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 방법으로 파일을 저장하고 AutoCAD에서 reinitiate로 불러온 뒤에 확인 버튼을 입력하면 이제부터는 QS로 Quick Select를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사실 이 기능은 버튼이 항상 표시되고 있습니다. 어디 있냐 하면 특성 팔레트에 객체의 유형이 표시되는 부분 오른쪽에 보면 마우스 커서 옆에 번개 표시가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이게 qselect, 신속 선택을 실행하는 버튼입니다. 기능을 실행하면 이런 대화 상자가 표시가 될 거고요. 이 대화 상자에 본인이 원하는 설정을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위에서 설정한 것들이 선택되는 거죠. 자, 아무런 객체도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신속 선택을 실행을 하면 이렇게 전체 도면에서 원하는 객체를 선택을 하게 되는 거고요. 만약 요 안에서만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객체를 일단 선택해 놓고 신속 선택을 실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적용 위치가 현재 선택 요소, 그러니까 지금 선택되어 있는 객체들 중에서만 골라서 선택하겠다. 이렇게 영역을 지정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요걸 다시 전체 도면으로 바꾼다거나 혹은 옆에 있는 객체 선택 버튼을 통해서 요 안에서만 골라서 선택해라. 이렇게 적용할 영역을 직접 지정해 줄 수 있고요. 그 밑에 보면 객체 유형이 있죠. 요게 다중으로 되어 있으면 객체의 유형 관계없이 밑에 있는 특성을 가진 걸 골라서 선택하겠다. 요런 뜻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중이 선택되어 있으면 일반적인 특성, 특성 팔레트의 일반 항목만 표시될 겁니다. 근데 원으로 바꿔보면 원을 선택했을 때 특성 팔레트에 표시되는 것들, 색상이나 도면층 이런 일반 항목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반지름이나 지름, 중심점의 좌표 이런 원이라는 객체에서만 가질 수 있는 특성도 아래쪽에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각 항목마다 반지름이 어떤 것과 같다, 다르다, 크다, 작다 이런 연산자를 통해서 특정 특성을 지정할 수 있는 거죠. 색상이 by layer와 같다, 아니면 by layer와 다르다, 뭐 이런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반지름이 2 이하인 원만 골라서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반지름에서 작은데 2보다 작다. 이렇게 설정하면 2보다 작은 것만 선택되는 겁니다. 적용 위치는 현재 선택 요소인데 전체 도면으로 바꿔놓고 원 중에 반지름이 2보다 작다. 이렇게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전체 도면에서 반지름이 2보다 작은 것만 골라서 선택하는 거죠. 근데 2 이하라는 뜻은 반지름이 정확히 2인 것도 포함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택된 선택셋에 반지름이 2인 원도 추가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밑에 있는 설정들을 추가해야 돼요. 자, 원인데 반지름이 2인 거, 정확하게 2와 같은 것만 선택해라. 이렇게만 설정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당연히 안 되고요. 아래쪽에 있는 현재 선택 세트의 추가, 요걸 체크해 줘야만 해요. 지금 선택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골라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전체 도면에서 내가 설정한 걸 골라서 현재 선택되어 있는 걸 유지하면서 추가시켜야겠죠. 그래서 이런 옵션이 있는 거고요. 원인데 반지름이 2랑 같은 걸 추가해라. 이렇게 설정을 하면 비로소 반지름이 2와 같은 원이 추가로 선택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골라서 선택을 했다면 특성에 있는 것들을 한 번에 바꿔줄 수 있겠죠. 색을 바꾼다거나 도면층을 바꾼다거나 아니면 반지름을 균일하게 5로 설정을 해준다거나 이런 일괄 작업을 한 번에 편하게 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이 신속 선택이란 것도 어디까지나 기능적인 제약이 꽤나 있어요. 그래서 아주 디테일한 건 설정할 수 없고 방금 보셨다시피 한 번에 한 개의 특성만 골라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한 개밖에는 설정할 수 없으니까 인터페이스가 간소화돼서 사용하기 편한 면은 있지만 그 때문에 다양한 설정을 한 번에 넣을 수 없다는 단점도 있긴 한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설명할 필터라는 기능이 있는 겁니다. 자, 이 기능은 전체 명령어는 필터고요. 단축 명령어는 앞에 두 글자 FI만 입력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인터페이스가 상당히 복잡합니다. 자, 처음 실행을 하면 아무런 필터도 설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직접 하나씩 넣어줘야 돼요. 예를 들어 원인데 반지름이 2인 것만 골라서 선택하겠다. 그러면 이 많은 리스트들 중에 원을 선택하고 리스트를 집어넣고 그러면 객체의 유형이 원이다. 요런 게 들어간 거고요. 그런 다음 반지름이 정확하게 2다. 요런 걸 집어넣어서 추가해 줘야만 해요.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걸 직접 추가해 줘야만 합니다. 근데 좀 더 복잡한 걸 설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반지름이 2 이하인 거, 그러니까 2보다 작거나 같은 걸 집어넣기 위해선 반지름이 2인데 작거나 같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리스트에 추가를 누르면 추가가 되는 거고요. 추가 버튼 대신 숫자를 고치고 대체를 누르면 원래 있던 게 편집되는 거고요. 그리고 불필요한 게 있으면 삭제하면 되겠죠. 이 외에도 도면층이 특정 도면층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도면층이 어떤 거다. 홀이라는 도면층으로 작성된 거다. 요렇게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설정들을 중복해서 하나씩 하나씩 다 집어넣을 수 있는 거고요. 이것저것 설정들을 집어넣은 뒤에 적용 버튼을 누르면 본인이 설정한 필터를 사용해서 객체를 골라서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홀이라는 도면층으로 작성된 반지름이 3보다 작거나 같은 원들만 골라서 선택되는 거죠.
이렇게 리스트를 하나하나 추가해서 집어넣으면 되는데 보셨다시피 설정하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이런저런 특성들이 모두 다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불편한데 요걸 좀 더 편하게 사용하려면 선택된 객체 추가 요 버튼을 사용해서 선택한 객체에서 특성을 가져오면 됩니다. 자, 다시 전부 다 삭제를 한번 해주고요. 그런 다음 선택된 객체 추가 요걸 클릭해서 객체를 하나 콕 하고 선택을 하면 그 객체에 설정되어 있는 특성이 쭉 표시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갖고 오면 하나씩 하나씩 편집하는 것보다 좀 더 편하게 설정할 수 있는 겁니다. 불필요한 것들은 지워주고요. 필요한 것만 남긴 뒤에 편집하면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편집하고 적용 버튼을 누르면 필터가 적용되어 있는 거고, 영역으로 객체를 쭉 선택하셔도 되고요. 혹은 객체를 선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여러 옵션들 중에 모두 선택을 하려면 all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입력을 하면 전체 도면 중에서 골라서 선택하는 게 되는 겁니다. 오토캐드에서 객체를 선택하는 단계에서는 이 키워드를 언제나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점도 기억을 해두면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필터라는 기능은 사용하는 게 그렇게 만만한 기능은 아닙니다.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는 만큼 하나하나의 필터를 추가하려면 그 절차가 굉장히 불편한데, 한 가지 장점은 이렇게 설정한 필터를 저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저는 처음 사용했기 때문에 저장되어 있는 필터가 아무것도 없을 텐데 아래에 있는 리스트를 사용을 해서 서클인데 반지름이 5다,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규칙으로 이름을 지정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요 버튼을 누르면 언제든지 지금 설정되어 있는 필터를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뭐 반지름이 5가 아니라 10이다. 원의 반지름을 10으로 요렇게 교체하고, 그러면 앞에서 선택한 거랑 다르니까 필터가 명명되지 않음으로 바뀌었죠. 요걸 10으로 바꿔서 저장합니다. 그러면 5를 사용했다가 10을 사용했다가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저장해두면 쉽게 원하는 설정을 불러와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필터라는 기능은 이렇게 처음 설정하는 게 귀찮은 면이 있지만 자주 사용하는 걸 몇 개 만들어 두면 조금이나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이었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다거나 이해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